아, 오늘 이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에 대해서 좀 간략한 디자인 컨셉과 차량 컨셉에 대해서 좀 설명을 조금만 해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간단하게 제가 전면부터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 전면부에 보시면 이제 라디에이터 그릴인데요. 이 라디에이터 그릴은 사람을 치면은 코를 성, 형성하고 있습니다.
음.
즉, 첫 이미지인데요.
네, 네. 네.
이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crest 그릴, 즉 제네시스에서 내려오는 그 그릴을 사용하고요. 이 crest 그릴이라는 것은 유럽의 명가, 가문에 따라서 그 폐 모양을 저희 땄습니다.
아,
그래서 첫 번째는 crest 그릴이고 두 번째 같은 mesh 타입으로 되어 있네요. 이 mesh 타입 같은 경우에는 현재 양산된 차량이 지에이티 스포츠 차량의 그릴과 똑같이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브이에이티도 제네시스 라인에 들어가니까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네, 라디에이터 그릴 옆에 보시면은 특이하게 헤드램프가 총 두 개, 반대편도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음.
그 이유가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일반 저희는 두 개 헤드램프가 아니라 네 개 헤드램프, 즉 quad lamp라는 저희가 새로운 제네시스 디자인을 저희가 적용시켰습니다. 그래서 저녁에 시인성도 좀 좋고 외부에 봤을 때 조금 더 강력한 남성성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음. 이게 지금 이게 헤드램프, 방향지시등, 뭐 주간주행등 이런 게 다 이 안에 들어있는 건가요?
어, 정확하게 저희도 아직 전달받은 사항 없었어요. 우선은 이 두 개는 헤드램프를 적용시킵니다.
음.
그리고 이 전,
아, 방향지시등은 따로 이제 여기 안 모르시는 거죠, 아직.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 전체적인 느낌인 커팅 디자인이라고 하는데요.
네. 네.
즉 경무늬 디자인을 전체적으로 다 적용을 시켰습니다.
아,
그래서 헤드라이트를 보시고 이 사이드 쪽 B pillar 쪽 보시면 똑같이 커팅 디자인을 다 적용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사이드 스커트 쪽에 있는 발판도 커팅.
아. 지금 이게 에어 intake잖아요, 그죠?
네.
어, 이 에어 intake인데 지금 에어 intake가 이거도 아, 그냥 이게 아직 concept car라, 그죠?
네.
정확하게 어떤 게 어, 에어 intake라고 구분하기가 참 힘들게 보이긴 하네요, 그죠?
네, 맞습니다.
음. 그럼 잠깐 옆에도 좀 볼까요?
네.
타이어가 굉장히 크네요, 그죠?
네. 타이어를 보시면 이제 이십삼 인치 휠 적용시켰고요.
음. 네.
그 타이어 위에 보시면 이제 휀다 쪽에 약간 좀 근육질 형식으로 저희가 좀 표현했습니다.
네.
쉽게 얘기하면 조금 더
아, 여, 여, 여기가
네, 맞습니다. 이쪽에 근육질로 저희가 표현했습니다. 쉽게 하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남성성, 즉 당당한 남성성을 좀 상징하는 디자인을 초점을 맞췄다고 들었습니다.
아, 저, 뭐, 브레이크는 뭘 쓰나 이런 거는 아직 모르시는 거죠?
네, 다 미적용입니다. 네.
아, 여기가 디자인이 좀 독특한데, 그죠?
네, 네,
여기가 지금 보니까, 아, 저기가 막혀 있어요. 그죠?
네,
이게 이제 나중에 이제 양산차는 저게 뚫려서 막 그 뭐 펜더 안에 있는 바람이 절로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지금은 좀 폼으로 막혀 있네요. 그죠? 어떤 디자인적인 요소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네,
아, 이 사이드 미러는 굉장히 독특하네요.
네, 맞습니다.
그죠?
저희가 이천십구 년도에 출시 예정이고요.
음.
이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사이드 미러 같은 사각이 혹은 운전자가 차선 변경했을 때 좀 사고 발생할 수 있고, 그 다음에 aerodynamic적으로 공기 저항이 좀 많이 받습니다.
음.
하지만 이렇게 카메라를 장착시킴으로써 공기 저항을 덜 받고, 즉 연비도 향상시키고, 그 다음에 운전자가 즉 안전사고에 대한 미연의 방지도 할 수 있습니다.
네네. 음.
그래서 이러한 옆에 차량의 정보는 저 중간에 센터 fascia 쪽 보시면 아마 차량이 옆에 있는지 없는지를 보일 수 있습니다.
아, 저희의 저 센터 fascia 위, 대시보드 위에 길게 이렇게 돼 있는 그 안에 뭐가, 뭐, 그게 디스플레이 창 역할을 해서 그 안에 보일 수가 있겠네요.
네, 일자로. 네, 맞습니다.
그죠? 아, 이, 이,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그렇군요. 이 지금 문 손잡이도 좀 독특한데, 그죠?
네.
이건 어떻게 열릴까요? 이런 거는.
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직까지는 자세하지 않지만 보통 터치 형식으로 아마 나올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테슬라처럼 이거를 터치하면 얘가 빙 나와가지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열게 이렇게 그런 식으로 될까요?
그래서 터치. 그렇죠. 네, 맞습니다. 왜냐면 이것 또한 공기 저항을 저희가 최소한으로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디자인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음, 실내 좀 잠깐만 한번 이렇게 카메라 좀 한번 보세요. 이런 이 뭐 시트나 이런 것들이, 그죠?
네.
시트나 이런 것들이 기존의 현대차에서 못 봤던 굉장히 독특한 그런 모양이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앞서 제가 말씀드린 커팅 디자인을 다 적용시킨 디자인입니다. 실내 같은 경우에는 아직 저희가 어떤 식으로 디자인 설계가 될지 아직 몰라서요.
음, 음,
그래서 실내 같은 경우에는 가볍게 보시면 됩니다.
아하.
네, 이게 오 인승이 될 수 있고 칠 인승이 될 수 있는 알브이 차량이기 때문에요. 네.
음. 여기도 이런 휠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그 디, 디자인이 똑같네.
네.
일관성이 있게, 그죠? 커팅 디자인.
네, 맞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 B필러나 C필러 쪽에 보시면 똑같이 네, 다 적용시켰습니다.
아, 필러 안에도. 아, 그러네요. 음. 요즘 제네시스라고 음각이 딱, 그죠?
네.
제네시스 음각. 어느, 어휴, 굉장히 단단하고 아주 근사하게 해놨네요.
네.
음.
이게 뒤를 옆에서 이렇게 뒤를 좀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약간 그죠?
네.
약간 뭐랄까 렉서스 알엑스 사오공 뭐 이런 느낌?
네, 맞습니다.
약간 이렇게 좀 튀어나와 가지고.
네. 전통 에스유브이는 아니고요. 저희가 지향하는 게 대형 SUV 알브이 차량이라서요.
예. 음.
뒤쪽 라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뒤로 뺐습니다.
그죠. 라인이 빼고 위에 이제 스포일러가 위에 달려 있고.
네, 맞습니다.
음. 한번 볼까요? 이 테일 램프도 굉장히 독특한데 지금, 그죠?
네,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도 안에 자세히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디자인 다, 코팅 디자인 다 적용시켰고요.
예. 음. 아, 요, 요렇게, 요렇게.
네, 맞습니다. 그래서 또한 이 full 엘이디가 아니라 이제 추후에 출시될 때는 레이저 섬광류라고 해서요.
아, 네.
이 레이저 섬광류 같은 경우에는 빛 밝기가 너무 좋아서 이제 뒷차 같은 경우에는 앞차가 이제 잘 보일 수 있습니다. 즉 시안성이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저녁에도 시안성이 좋습니다.
레이저 뭐라고요?
레이저 섬광류입니다.
레, 레이저 섬광류?
네.
음.
그래서 낮이나 저녁에 다 시안성이 더 좋습니다.
음. 음. 이건 되게 독특하게 위에가 이렇게 막 이렇게 톡 튀어나왔네요.
네, 맞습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냥 멋으로 한번 꾸며본 것 같습니다. 네.
아, 어, 또 그런 기능도 있을 수도 있겠네요. 예를 들어서 물 같은 게 위로 여기서 커버되고 더 이상 못 올라오게. 그래서 뭐 비포장길 같은 데를 다녀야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오프로드를 즐기는, 네.
음, G, gv80 컨셉 딱 이제, 그죠?
네.
이거 딱 써 있는데, 이게 지금 이 속안에로 보이는 게,
저희가 임의적으로 한번 집에 한번 넣어봤습니다.
아, 그러네요.
네.
진이 들어가 있네요.
네.
음, 그렇게 엄청 넓어 보이진 않네요. 그죠?
네, 맞습니다. 아직까지는 컨셉이라서요.
네.
실내 같은 경우 저희가 어떤 식으로 꾸밀지 아직 미정입니다.
네.
그래서 대략적으로 저희가 이런 식으로 하겠다라는 그냥 방향성만 제시하는 거예요.
어, 이 차가 지금 그 전체적인 차의 크기나 이런 것이 안 나와 있죠.
네, 하지만 뭐 간접적으로 비교한다면 뭐 캐딜락의 에스컬레이더의 폭 정도 크고요.
차체 크기가. 네.
길이 같은 경우에는 대략 렌지로버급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길이는 레인지 로버, 폭은 에스컬레이드.
네.
굉장히 큰 차들인데 둘 다, 그죠?
네, 맞습니다. 제네시스에서 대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입니다.
음. 전체적으로 한번 옆모습 한번 볼까요?
네.
쭉. 네, 지금 뭔가 앞에 <clears throat> 운전석 쪽 처음 시작하는 쪽이 올라가고 갈수록 뒤로 이렇게 좀 내려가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죠? 약간 쿠페 스타일 같기도 하고.
네, 쿠페 스타일. 네. 요새 전체적인 디자인 추세가 쿠페 스타일이고요.
네네.
아마 이제 뭐 다른 경쟁사도 아마 이런 비슷하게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게 지금 연료를 수소하고 전기하고 뭐 이렇게 혼합해서 쓴다고 뭐 얘기는 그렇게 들었는데.
네, 우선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전달받은 사항은 이제 수소 전지랑 전기 같이 혼용해서 같이 쓸 수 있는 차량으로 이제 출시한다는 얘기가 있고요.
음. 음.
그 이상은 뭐 어떻게 출시될지는 아직 미정입니다. 뭐 디젤 차량이 나올 수 있고 가솔린 차량이 십구 년도에 출시 예정입니다.
이, 이천십구 년. 그리고 그 다음 모델은 이천이십일 년.
이십일 년, 네, 맞습니다.
그 다음 모델은 이거보다 작은 모델이죠. 그죠?
어, 아직까지는 뭐 큰지 작은지 저희가 전달받은 사항이 없어서요. 네.
하루에 지금 몇 명이나 여기 보고 가나요?
어, 우선은 저희가 이 체험관 같은 경우에는 주말 같은 경우에는 시간당 팔백에서 구백 명 정도 오고요.
네.
네.
오, 시간당 팔백에서 구백.
네. 그래서 저희가 열 시부터 저녁 열 시까지 합니다.
그러면 하루에, 음, 음.
총 열두 시간에 하고요.
네.
보통 일일 평균 한 만 명 정도.
주말에?
네.
와, 주중에는요?
주중 같은 경우에는 이전 같은 경우에는 시간당 뭐 오십 명 정도 하는데요.
네.
요새 이 gv80 concept car 이후로는 이제 시간당 백오십 명에서 이백 명 정도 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와. 어, 그럼 백오십 명, 이백 명이면 열두 시간이라고 치면 이백 명, 한 이천 명, 천오백에서 이천 명 정도 오겠네요.
한 천, 네, 한 이천, 네. 네, 맞습니다. 주중에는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와, 많이 오네요.
네.
아, 가격이 얼마나 할까요?
어, 글쎄요. 아직 가격도 다 미정해서 엔진의 어떤 거에 따라서 아마 달라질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아. 당연히 이제 뭐 이 컨셉카가 양산차에 이제 얼마만큼 반영이 되냐 뭐 여러 가지 있겠죠.
그렇죠. 네.
재료를 또 어떤 재료를 쓸 거냐, 천연 고급 재료를 쓰면 또 값이 올라갈 테고, 엔진 또 용량이 다 다를 테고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렇죠. 네. 네.
아,
그래서 많은 고객님들이 이제 지나가면서 보통 비슷한 질문 많이 하세요.
음,
뭐 엔진은 어떤 식으로 들어있고 왜 출시 좀 왜 조금 늦는지, 혹은 차량의 가격.
음,
보통 이 점을 좀 많이 더 초점을 맞추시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리고 전체적인 평가는 되게 고급스럽고 럭셔리하다 라는 평가가 제일 많습니다.
가격. 음, 음. 이게 언제까지 전시하죠?
이게 저희가 정확히 칠월 구일까지 전시합니다.
칠월 구일.
네.
그러면 한 달, 아, 어, 그래요.
네, 거의 삼 주 정도. 네.
오늘, 아유, 고맙습니다. 설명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